네, 삼일오 프로젝트 두 번째 스트레칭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. 월 슬라이드라고 하는 동작인데, 저는 이 월 슬라이드 동작을 꼭 중요시 여겨요. 왜냐면은 어, 코어 전체적으로 코어를 잡히면서도 어깨가 좁아진 어깨를 쭉 펴줄 수 있는 동작 중에 하나이고, 그리고 내 몸이 펴지는 걸 정확하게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해야 되는 스트레칭이라고 하나 중에 생각하고 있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일단 티알엑스라는 운동 자체가 전신적으로 코어를 잡아주면서 운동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몸을 코어를 잡아준 상태에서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. 일단은 손잡이를, 손잡이 부분을 가슴에 붙여주시고 몸이 일직선에 서주세요. 시선은 저기 있는 앵커 포인트, 앵커 부분을 계속적으로 봐주시고 이 상태로 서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밑에 있는 이 풋 그립에다가 손 하나씩 하나씩 엄지를 걸쳐준 상태로 걸어주세요. 그리고 난 다음에 귀에다, 귀 옆에, 귀 옆에 살짝 뒷부분에 이런 식으로 걸쳐주시면 되는데, 그냥 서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줄이 텐션이 약한 상태로 내려질 수가 있으니까 약간 기대져 있는 상태, 이 상태로, 아, 약간 좀 더 코어를 잡고 싶으면은 살짝만 앞으로 가셔도 코어 부분이 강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내가 과도하게 운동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허리를 꺾는다던가 이게 아니라, 우리가 이제 균형을 잡고 균형을 잡을 때 복근의 힘과 엉덩이 힘 부분 정확히 잡고 운동이 들어갈 수 있죠. 이런 식으로. 네, 그러면 본 운동을 들어갈 텐데 봐보세요. 귀 옆으로 딱 정확히 잡은 상태에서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동작을 만드시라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잡은 상태에서 귀 옆으로 손잡이가 갔다라고 한다면 몸이 허리가 꺾인 상태가 아니라 엉덩이 힘과 복근의 힘 유지해 주시고 시선은 앵커 계속적으로 유지해 주세요. 그리고 팔을 붙여준 상태에서 코어를 잡고 위로 올렸다가 아래로 내렸다가 위로 올렸다가 아래로 내렸다가, 이 동작을 빠르게 하기보다는 천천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딱 그렇게 하시면은 견갑이 모였다가 이제 회전근개 자체가 쭉 펴졌다가 모였다가 펴졌다가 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어, 횟수는 팔 회 정도만 해주시고, 약간 좀 어깨가 부담이 된다 하시면은 한 사 회 정도 천천히 천천히 해주시면은 되시겠어요. 네, 보여드릴게요. 잡아주시고 천천히 올렸다가 견갑이 모이면서 내려주시고, 다시 올렸다가 내려주시면서 견갑 모아주시고, 계속 코어는 유지해주세요.
한 번만 더. 쭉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확실히 어깨 쪽이 스트레칭이 되는 게 정확하게 느껴지실 거예요. 네, 꼭 스트레칭 본 운동 하시기 전에 이 스트레칭 꼭 해주시고 운동, 본 운동 들어가시기 바랄게요. 네, 이만 여러분의 건강 트레이너, 트레이너 제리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